아이고, 잘하네. 나비. <laughs> 아, 아가도 있네. 이리 와. 이리 와. 나비, 너 밥 어딨어? 밥. 밥그릇이 어디 있나 보자. 나비야, 밥그릇 어딨어? 응? 이리 와. 나비 밥그릇이 어딨나 볼까? 응. 저번에 여기다가 줬잖아. 응? 까꿍. 까꿍. 그치? 거기서 먹었던 거 기억나? 입맛 다시는 거 보니까 기억나는 거 같은데. 이리 와. 양. <laughs> 그릇이 있나? 뭐해, 거기서? 아, 귀여워.